구독과 좋아요, 알림 눌러주세요. 부탁해요. 친구들 안녕. 유치원 다녀왔더니 할머니가 와 계셨네. 뭐? 내가 좋아하는 도너츠 시장 왔어. 완전 커. 내 얼굴만 해. 너무 좋아. 잘 먹겠습니다. Thank you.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모래놀이도 하고 미끄럼틀도 타고 점프놀이도 했다. 유나 이제 커서 높은 데서 점프해도 안 무섭지요. 용감한 유나 점프도 잘해요. 유후. 아, 오늘 아침에 너무 일찍 일어났더니 슬슬 피곤하다. 어, 졸려. 우린 도너츠 다 먹고 낮잠 자야지. 그럼 다들 안녕. See you, 예.